출시 이후 단 이 개월 만에 월간 사용자 수 일억 명을 달성하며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는 ChatGPT. 다양한 분야의 텍스트 데이터를 학습하여 대규모의 지식을 갖춘 인공지능 채팅 서비스입니다. 작동 방식 또한 간단합니다. 이메일 주소를 통해 회원가입을 하고 사이트 하단에 있는 입력칸에 질문을 넣기만 하면 자신이 가진 정보를 기반으로 적절한 답변을 내놓습니다. 이처럼 접근도 쉬운 데다가 뛰어난 정보력을 갖춘 ChatGPT는 논문 작성, 광고 카피 제안, 기사 작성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용자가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삼월 십사일 ChatGPT를 개발한 openai는 기존 지피티 삼 점 오의 상위 호환 버전 모델인 지피티 사를 출시했는데요. 식재료 사진을 올리면 레시피를 알려주고 의약품 사진을 올리면 약의 성분과 장단점까지 알려주는 신기능 multimodal. 이제는 텍스트뿐만 아니라 이미지를 이해하고 설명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ChatGPT를 그 어느 곳보다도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바로 대학입니다. 대학생들은 과제의 효율성을 위하여 ChatGPT, 각종 번역기 등과 같은 AI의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네, 저는 사실은 저희 학생들에게 과제를 할 때 구글을 쓰지 말라고 하지 않거든요. 선행연구를 찾아보는 아주 좋은 툴이 될 수 있어요. ChatGPT가 브레인스토밍에는 굉장히 유용한 도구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학생이라면 어땠을까 생각을 하면 저는 쓸 것 같아요.
ChatGPT와 인간의 과제 수행 능력을 비교해보기 위해 한 학생을 모셔 간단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국어국문학과 이 학번 김민서입니다.
실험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비교를 위한 가상의 과제를 만든 후 똑같은 질문을 ChatGPT와 인간 둘에게 모두 공유했습니다.
어, 일 번 질문은 행위자 연결망 이론의 정의를 서술하시오. 두 번째 질문은 한 가지 사례를 선정하고 행위자 연결망 이론을 기반으로 해당 사례를 분석하시오입니다. 일단 ChatGPT랑 제가 대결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음, 이길 수 있을지 자신은 없지만 그래도 평소에 하던 대로 성실하게 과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은 행위자 연결망 이론의 정의를 먼저 찾아봤는데요. 어, 일단 정의를 그대로 읽어보자면 지식이나 조직, 사물이나 현상, 기술 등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대상을 행위자들 사이에 형성되는 다양하고 복잡한 연합체로서의 연결망으로 보는 이론이다. 어, 그리고 두 번째 질문으로 한 가지 사례를 선정하는 것. 제가 소셜미디어에서 뉴스를 소비하는 사람들의 수가 페이스북에서 유튜브로 많이 넘어왔다. 이거에 대한 거를 이제 행위자 연결망 이론의 접근법으로 분석한 연구를 살펴보았는데요. 크리에이터와 구독자, 즉 이 알고리즘의 행위자가 선순환하면서 성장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서 유튜브가 더욱 적합하게 판단되었기 때문이다 라는 결론을 낼 수 있었습니다. 어, 얘기한다.
그리고 동일한 질문을 ChatGPT에게 그대로 입력해 보았습니다. 질문을 입력한 지 불과 몇 초 만에 ChatGPT는 망설임 없이 답변을 출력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ChatGPT가 든 사례는 음성인식 기술을 사용해서 사용자와 상호작용하는 스마트 스피커인 아마, 아마존 에코의 개발 및 배포에 대해서 이거를 이제 행위자 네트워크 이론을 이용해서 분석할 수 있다고 들어줬는데요. ChatGPT를 한번 사용하신 분들이 다 하는 말씀이지만 제가 삼십 분 한 시간을 들여서 한 과제를 이 ChatGPT는 거의 오 분? 오 분도 안 돼서 이렇게 하는 걸 보고 아, 이거는 이제 우리는 끝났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제게 너무 <laughs> 횡설수설하게 마무리가 돼서 누가 봐도 ChatGPT가 잘 쓴 건 맞지만 이 친구의 논리에 허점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ChatGPT와 대학생, 두 주체가 작성한 과제에서 교수님은 차이를 느끼셨을까요?
일 번이 기계가 한 것 같아요. 아닌가? <laughs> 어, 아, 일 번이 인간인 거 맞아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이 번이 훨씬 더 잘 썼는데, 문장을. 어, 근데 그러면 이 번은 되게 잘했, 잘한 거예요. 이 번이 훨씬 더 저는 좀 괜찮았어요. 오히려 저는 일 번이 약간 번역 툴인 것 같아가지고 일 번이 기계일 거라고 생각했어요. 일단 이 행위자 연결망 이론이 다소 상식적이진 않고 좀 학술적인 영역이어서 학생이 작성하기에는 좀 어려웠을 것 같아요.
이처럼 뛰어난 수준으로 과제를 수행하는 ChatGPT. 그렇다면 ChatGPT의 답변이 항상 정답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지피티의 특성이 어, 조각 정보를 모아서 답을 만들어내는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그 만들어내는 방식 때문에 창의적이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이제 그것이 거짓이 되기도 하거든요.
ChatGPT가 제가 수업 시간에도 말한 적 있지만 백 퍼센트 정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럴듯한 참고문헌이나 통계값을 만들어주지만 정확도를 판단하는 것은 사용자의 책임입니다.
ChatGPT에 대해 더 알아보고자 한국어의 방언에 대해 설명해줘 라는 질문을 입력했습니다. 역시 정보를 체계적으로 정리해 제시했지만 이 내용이 모두 옳다고 보기는 힘듭니다. 두드러지는 특징 중 하나는 정보를 선택적으로만 제시한다는 것입니다. ChatGPT는 북한의 방언 중 평안도 방언은 제외하고 함경도 방언만 제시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가장 뚜렷한 특징을 보이는 제주 방언에 대한 정보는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또한 세부 설명이 부족합니다. 충청도 방언 부분에서 올바른 억양이 과연 무엇인지 설명이 부족해 파악하기 힘듭니다. 고려대학교에서 한국어 방언의 이해 수업을 지도하는 국어국문학과 이영재 교수는 ChatGPT는 뛰어난 지식 정보를 전달한다는 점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데 한국어 방언과 같이 사람들이 많이 주목하지 않는 분야에는 상대적으로 많은 양의 오류가 발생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덧붙여 아직까지 정확한 답변을 내놓지 못하는 분야는 그만큼 해당 분야의 빅데이터가 많이 쌓이지 않았다는 점을 시사한다고 말했습니다.
인간이 개발한 모든 것들은 쓰기에 따라서 독이 될 수도 있고 약이 될 수도 있습니다. 위키피디아나 계산기가 우리 학생들의 과제 수행 능력을 떨어뜨렸을까요? 만약 예라고 대답하시는 분이 있다면 그것을 개발된 물건이나 서비스 때문이 아니라 그것을 의존하는 사용자의 특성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ChatGPT 역시 대학생들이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독이 될 수도 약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지피티를 사용할 때 지피티가 그 G가 만들어낸다는 뜻이거든요. 그 지피티의 사용자들은 지피티와 이야기하면서 지피티가 어, 무슨 말을 하는지 계속 검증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런 역량을 오히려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어, 지피티가 있으면 이제 사람은 안 해도 된다고 단정을 할 수가 없고 오히려 지피티가 적절한 말을 하고 있는지 계속 검증할 수 있는 능력을 요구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제는 단순하게 문장만을 생산하는 능력 이외의 것들을 채워나가셔야 할 것 같습니다. 진짜 생각하는 법, 비판하고 분석하는 법을 익혀나가셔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인간다움. ChatGPT가 결코 습득하지 못한 인간 고유의 영역입니다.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 그리고 인간과 ChatGPT의 관계. 심도 있게 생각하고 날카롭게 비판하고 철저하게 분석하기. 그것이 바로 우리 인간이 ChatGPT와 공존하며 살아나갈 수 있는 방법입니다.